이천이십일 년 이월 이십육 일 새벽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좋은 날 허락하시고 또 이렇게 아침을 깨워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아침부터 하나님 저희들이 하루를 시작함에 있어서 하나님의 말씀과 또 기도와 찬양으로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시작하기로, 시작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또 말씀 가운데 이 예배 가운데 깨달음을 주셔서 또 하루를 살아가는데 힘을 얻게 하시고 또 하루를 살아가는데 그리스도인으로서의 다짐의 시간이 될 수 있고 또 하나님 저희들도 새벽 가운데도 마음이 평안하지 않은 것이 있다면 하나님 그 기도와 그 기도 제목을 들어주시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이 예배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삼십오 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사백삼십오 장입니다. 나의 영원하신 기업 생명보다 귀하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세상 부귀 안일함과 모든 명예 버리고 험한 길을 가는 동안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어두운 골짝 지나가며 험한 바다 건너서 천국 문에 이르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아멘.
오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사십팔 편 일 절에서 십사 절입니다. 다 같이 찾으시겠습니다. 시편 사십팔 편 일 절에서 십사 절입니다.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시겠습니다. 여호와는 위대하시니 우리 하나님의 성 거룩한 산에서 극진히 찬양받으시리로다. 터가 높고 아름다워 온 세계가 즐거워함이여 큰 왕의 성 곧 북방에 있는 시온산이 그러하도다. 하나님이 그 여러 궁중에서 자기를 요새로 알리셨도다. 왕들이 모여서 함께 지나갔음이여 그들이 보고 놀라고 두려워 빨리 지나갔도다. 거기서 떨림이 그들을 사로잡으니 고통이 해산하는 여인의 고통 같도다. 주께서 동풍으로 다시스의 배를 깨뜨리시리도다. 우리가 들은 대로 만군의 여호와의 성, 우리 하나님의 성에서 보았나니 하나님이 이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시리로다. 셀라. 하나님이여, 우리의, 우리가 주의 전 가운데에서 주의 인자하심을 생각하였나이다. 하나님이여, 주의 이름과 같이 찬송도 땅끝까지 미쳤으며 우리 오른손에는 정의가 충만, 주의 오른손에는 정의가 충만하였나이다. 주의 심판으로 말미암아 시온산은 기뻐하고 유다의 딸들은 즐거워할지어다. 너희는 시온을 돌면서 그것을 둘러보고 그 망대들을 세어보라. 그의 성벽을 자세히 보고 그의 궁전을 살펴서 후대에 전하라. 이 하나님은 영원히 우리의 하나님이시니 그가 주, 우리를 죽을 때까지 인도하시리로다. 아멘. <clears throat> 오늘은 견고한 교회는 말씀이 살아있습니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나누겠습니다. 오늘 사십팔 편도 고라 자손의 찬양시입니다. 본시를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시온에서 부르는 영광의 노래라고 할 수 있습니다. 본시는 역시 찬양시이면서 시온시로도 볼 수 있는 제사십육 편과 일맥상통하고 있습니다. 다만 제사십육 편이 이방의 침입으로부터 시온을 보호하시고 구원하신 하나님의 구원사역 자체에 초점이 맞춰져 있다면, 본시는 하나님의 보호로 말미암은 시온이 안정과 복됨에 초점을 맞추고 노래한다는 차이점 정도가 있습니다. 특별히 본시를 보면 시인은 시온을 우리 하나님의 성, 거룩한 산, 터가 높고 아름다운 곳, 큰, 큰 왕의 성으로 부르며 찬양하고 있는데, 이러한 표현들은 모두 시온의 안전과 복됨을 다양하게 표현한 것이라고 하겠습니다. 이러한 본시는 제사십육 편과 마찬가지로 히스기야 때 아수르 왕 산헤립에 의해 함락의 위기에 처해 있던 예루살렘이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구원받는 사건을 배경으로 보고 있는데 대체적인 견해를 하고 있, 맞추고 있습니다. 이러한 본시의 내용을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먼저 일 절과 삼 절은 온 세상의 왕이신 하나님께서 임재하고 계시고 그 백성의 안전이 보장되는 시온에 대해서 찬양하는 내용입니다. 다음으로 사 절부터 팔 절은 하나님께서 이방의 왕들로 두려움에 사로잡히게 하시고 그 군대를 심판하심으로 시온을 안전하게 보호하신 사실에 대하여 또 찬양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구 절과 십 절은 시온을 안전하게 보호하시는 하나님의 인자와 정의를 찬양하는 내용입니다. 끝으로 십일 절부터 십사 절은 선민을 향하여 하나님이 임재하시며 영영이 보호하시는 시온이 계속적으로 찬양해야 될 것이며 하나님께 영광 돌려야 한다라는 것을 권면하는 내용입니다. 오늘은 이 본문들, 본문 내용 중에서 팔 절이 주는 교훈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팔 절 우리 다 같이 한번 한 목소리로 같이 한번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들은 대로 만군의 여호와의 성, 우리 하나님의 성에서 보았나니 하나님이 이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시리로다. 셀라. 팔 절을 보면 시인은 우리가 들은 대로 말씀의 만군의 여호와의 성, 우리 하나님의 성에서 보았나니 하나님이 이를 영영이 견고하게 하신다라고 소리 높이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함께하는 곳, 그곳은 견고하게 됩니다. 전능하신 자, 창조주 하나님, 절대 능력의 주권자 되신 하나님께서 세우고 지키시기에 견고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건물을 지을 때는 기초가 튼튼히 해야 합니다. 기초가 부실하면 언제든지 건물이 무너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산상수훈 끝머리에 반석 위에 지은 집과 모래 위에 지은 집에 대해서 강론하고 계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그 말씀을 듣고 행하는 자는 반석 위에 지은 사람이, 지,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이고, 그 말씀대로 행하지 않는 자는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이라고 마태복음 칠 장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바로 하나님은 당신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자와 함께 하신다는 것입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교회도 세상에서 든든히 서기 위해서는 하나님과 예수님의 말씀을 준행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말씀을 행함으로만 든든히 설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 움직이는 교회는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보장받게 되고 결국 세상의 어떤 고난과 또 사단의 어떠한 공격에도 충분히 그것을 물리칠 수 있도록 견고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 공동체의 견고함의 근거가 바로 하나님입니다. 우리가 애쓰고 힘쓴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고 그 교회를 견고케 하시지 않으시면 그 교회는 언젠가는 무너지고 고난을 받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교회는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을 행하기에 힘써야 할 것입니다. 목회자나 리더들 일부뿐만, 일부만이 아닌 교회에 소속된 모든 성도들이 그리스도인이라면, 참 그리스도인이라면 교회의 견고함과 성장에 관심을 두지 않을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만일 교회의 견고함과 성장에 관심이 없다면 그는 아직 한 주님의 제자로서의 깊은 이해가 부족한 사람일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관건은 교회를 무엇으로 견고하게 성장시킬 것인가를 고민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어떤 단체는 하나님의 말씀을 행하는, 행하게 하는데 관심을 기울이기보다는 세상적인 방법으로 어떻게 하면 교인과 교세를 늘릴 것인가에 대해서만 관심을 기울이는 곳이 있습니다. 물론 그렇게 해서도 어느 정도는 교회를 성장시키고 견고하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교회는 결코 하나님께서 판단하시는 견고한 교회가 될 수 없습니다. 성경적인 성장을 한 교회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보다 더 중요한 것을 추구하는 교회라면 분명히 그곳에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을 수도 있는 위험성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련의 바람이 조금만 불어도 교회라는 명칭과 그렇게 명명된 그곳은, 그곳에 속에 소속한 사람들은 시험에 빠져 흔들리며 큰 혼란에 빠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는 마치 예루살렘을, 예루살렘 성을 견고하게 보수하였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준행하지 않으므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지 않았을 때 대적의 침입을 받아서 무너져 버린 것과 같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말씀 중심 교회가 견고하게 되고 건강하게 성장하기를 바라는 우리 모두는 먼저 하나님 말씀을 준행하는 기에 힘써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게 해야 할 것입니다. 교회 견고, 견고함의 관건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느냐의 여부에 달려 있음은 달려 있음을 우리는 명심해야 될 것입니다. 우리는 큰 교회를 목적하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 말씀을, 말씀의 본질을 떠나지 않고 말씀을 항상 강조하며 말씀을 항상 행함으로 인해서 말씀으로 내적 성장만큼은 큰 교회를 추구하는 것은 맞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삼 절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사람이 나를 사랑하면 내 말을 지키리니 내 아버지께서 그를 사랑하실 것이요 우리가 그에게 가서 거처를 그와 함께 하리라. 이 말씀처럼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 말씀처럼 사라, 사람이 나를 주님을 사랑하면 내 말을 지키리니 내 아버지께서 그와 그를 사랑하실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 말씀 붙들고 그 말씀을 지킴으로 우리가 주님을 살아가고 있다라는 것을 증명하시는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세상에 당당하게 담대함으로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심으로 또 항상 견고하게 서 계시고 또 세상을 거뜬히 능히 이기시는 귀한 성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성도들 한 분 한 분이 모여서 우리 말씀 중심 교회가 하나님 앞에 더 무릎 꿇은 교회 될 수 있도록, 그래서 더 견고하며 또 세상 가운데서 작지만 주님께 크게 사용되는 귀한 교회, 또 귀한 성도들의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다시 한번 오늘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견고한 삶이 되시기를 다시 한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말씀처럼 저희들의 삶과 또 저희들의 어떤 모든 행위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계시지 않다면 하나님 우리는 아무 존재도 아님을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매 순간순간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행하는 것임을 하나님 다시 한번 고백하며 우리의 삶 가운데 말씀이 떠나지 않게 하시고 우리의 삶 가운데 말씀이 항상 중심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말씀을 행하는 자가 곧 주님을 사랑하는 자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또 주님께서도 하나님께서도 그런 자를 사랑하신다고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 우리가 주님을 하나님을 정진심으로 사랑하는 자들 또 그런 하루 될 수 있도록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이 시간 우리 다 같이 합심으로 기도하는 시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음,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특별히 어, 이제 코로나 백신이 이제 모든 국민에게 이제 백신을 이제 주, 주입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어, 모든 이 절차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하심 있게 하시고 또 모든 백성들과 이 민족들이 하루속히 또한 더 나아가서 이 열방이 또 코로나에서 건강을 회복할 수 있도록 그 마음 가운데 두려움을 회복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또 어, 열방에 나가 계신 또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그 곳에서 최일선에서 항상 외롭게 또 하나님의 복음 하나 들고 나가 계실 텐데 하나님 우리가 기도로서 위로가 되고 협력자 되고 동역자 될 수 있도록 계속해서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처럼 우리가 말씀에 충성된 삶을 사는 공동체 되고 그 공동체 소속된 성도 될 수 있도록 우리 각자 먼저 하나님의 말씀에 거할 수 있도록 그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들 될 수 있도록 이 시간에 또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각자의 그 가지고 계신 기도 제목과 또 하나님께 간절하게 간구드릴 것이 있다면 이 시간 우리 다 같이 합심으로 기도하는 시간에 하나님께 또 오늘 하루를 위해서 또 우리의 기도 제목을 위해서 또 지금 나눈 기도 제목을 나누면서 또 하나님께 간구드리는 시간 갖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여 주셔서 이 자리에 불러주심을 너무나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가 아버지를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고 또 주 예수 그리스도의 그 구역의 사역을 우리가 능히 하나님 아버지 또 이해할 수 있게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불러주시고 우리에게 이해하심을 주셔서 또 그 사랑을 더 깊이 체험할 수 있는 성령님을 우리의 내주하게 하심을 너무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매 순간 정말 감사할 것이 넘침에도 불구하고 감사하지 못하는 삶을 산다면 주님 우리를 한번 돌아볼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인도하시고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 우리가 우리 먼저 견고한 자가 원하, 되기 원합니다. 우리가 견고하며 주님 안에, 주님 안에서 또 세상을 바라볼 때 담대할 수 있는 것은 주님이 나와 같이 하심을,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우리가 알아야 되고 이해해야 됨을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말씀을 행할 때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매 순간 말씀을 의지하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만 붙들고 하나님께서 그 말씀에서 말씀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명령하시는 것들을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 최선을 다해서 지키며 그 말씀에 순종할 때 주님께서 그 위로와 또 하나님 아버지의 힘을 또 능력과 은혜를 우리에게 베푸실 것임을 기대하며 나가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 올려드리기 원합니다. 오늘 하루도 예배자의 삶이 되기 원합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가 있는 그곳에서 각자의 삶 가운데서도 매 순간순간 기도하는 자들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기억나게 하시며 그 말씀을 하나님 아버지 묵상함으로 인해서 더 하나님의 그 깊은 사랑을 깨닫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세상에 견고하게 서게 하시고 우리가 세상을 바라보며 담대함으로 하나님을 하나님 선포하는 자들 되게 하시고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 주님이 드러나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기도하는 것은 이 나라와 이 민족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이제 하나님 코로나 백신이 접종이 될 텐데 하나님 누가 먼저 맞아야 되고 또 누가 먼저 하나님 아버지 이것을 책임져야 되며 또 그 코로나 백신조차도 하나님 부작용으로 인해서 많이 걱정하고 염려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그 마음의 평안감을, 평안함을 허락하시고 하나님 가장 좋은 것으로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